안녕하십니까. 잘 주무셨어요? 자, 토론토에서 다시 연락드립니다. Daily Gospel, 매일 복음. 형제 자매님들 기도합시다. 성령 하나님 오시옵소서. 우리에게 역사하시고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가슴속 깊은 곳에서 은혜 받고 오늘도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매일매일 십자가를 지고 가는 우리들의 제자들의 삶, 아버지 영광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영광 받으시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요한복음 15장, <laughs> 요한복음이라 했어요 제가. 고린도전서 15장 45절부터 49절까지입니다. 기록된 바 첫사람 아담은 생령이 되었다 함과 같이 마지막 아담은 살려주는 영이 되었나니. 생령이 living spirit, 아담은, 예수님은 영, spirit, author of life 뭐 이렇게 얘기하죠. 그러나 먼저는 신령한 사람이 아니요 육의 사람이요 그 다음에 신령한 사람이니라. 첫사람은 땅에서 났으니 흙에 속한 자이거니와 둘째 사람은 하늘에서 나셨느니라. 무릇 흙에 속한 자들은 저 흙에 속한 자와 같고 무릇 하늘에 속한 자들은 저 하늘에 속한 이와 같으니 우리가 흙에 속한 자의 형상을 입은 것 같이 또한 하늘에 속한 이의 형상을 입으리라. 아멘. 우리가 하늘에 속한 이의 형상을 입는데요. 천국에 가면. 왜? 예수님이 부활하셨으니까. 우리는 그 부활하신 예수님 같이 천국에 가서 와, 끝내주겠죠. 저는 뭐 이렇게 사실 뭐 천국 얘기를 많이 안 합니다. 많이 안 하죠. 왜냐하면 우리 장모님이 만날 때마다 자꾸 천국 얘기하자 그러고, 아유 어머니, 어머님은 천국 가시지만 지금 땅에서 건강하시고 오래 사시고 우리는 어머님이 다 즐기시고 그게 우리는 가장 막 천국만 바라보면서 골방에서 아무것도 안 하고 막 이렇게 하면 그것도 안 좋잖아요. 땅에서 할 거 다 하고 즐길 거 즐기시고 하셔야 되는데 그 밸런스가 필요해서 그렇습니다. 근데 하나님 말씀에 보니까 여기 아담은 뭐야? The living soul, living soul. 그래서 soul이라는 게 being이라는 게 psyche. 그래서 우리 psychology 하잖아요, psychology. 그래서 혼의 사람이 되었고, 그러나 예수님은 뭐야? Life giver spirit. Aramaic에선 quickening spirit or the life giving spirit. 와, 우리가 하는 사역 이름이 Life Giving Ministry거든요. 우리는 생명을 주는, 예수님의 영이 생명을 주기 때문에 우리를 만나는 사람은 생명을 받고, 우리를 만나는 사람은 덕을 세워주고, 우리가 만나는 사람은 기쁘게 해주고 도와주고, 그렇죠? 창세기 2장 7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인간을 아담아, 흙이라는 소리거든요. 아담이 히브리 말로 아담, 흙으로 만들어진 거다. Living breath, 루악을 확 하나님의 ruach, breath, 숨, 루악을 줘서 living being이 되었다. 요한복음은 계속 얘기하는 거예요. 요한복음 5장 21절에도 뭐라 했어요? 우리 하나님이 Father, 예수님 말씀이에요. Just as the Father raised the dead and gives him life. 하나님이 우리에게 생명을 주는 것처럼 나도 너에게 예수님께서 생명을 준다라고 말씀하셨어요. 똑같은 거예요. 요한복음 6장 57절에는 Just as the living Father sent me. 하늘에 계신 살아계신 하나님이 나를 보낸 것처럼. 그 어저께도 얘기했지만 참 중요한 거를 중요하게 생각하고 중요한 질문을 정답을 찾고 그 다음에는 뭐 side issue들은 뭐 중요한 건 내가 믿는 하나님이 살아있는 하나님. 만약 하나님이 살아있고 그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사명을 주셨는데 그 사명을 위해서 내가 지금 오늘 뭐를 하고 있는가? 뭐 그냥 내 사명은 그냥 아휴 뭐 좀 어떻게 그냥 열심히 일해서 은퇴해서 죽을 때까지 쌓아놓고 은퇴할 때까지 그냥 뭐 편하게 살다가 죽는 거예요. 그게 사명, 글쎄 뭐 그런 사명을 받았다면 제가 뭐라 그러겠어요. 열심히 사세요 그러면. 네. 그저 그냥 네. 죽을 때까지 좀 안전하게 살 수 있는. 그렇다고 안전하게 살지 말라는 건 아니잖아요. 내가 살아있는 하나님을 만나고 그 하나님이 나에게 사명을 줬으면 그거와 상관없이 열심히 하다 보면 다 이것이 모든 것이 협력하여 선을 이루더라. Living Father, 하나님. 로마서에서는 계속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아담과 예수님을 비교하면서 죽음은 아담에게 들어왔지만 부활은 예수님께 온다. 이게 패턴이다. 패턴이다. 오더가 있다. 그래서 케임브리지 바이블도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 첫 번째 인간이었던 아담은 living soul, 그렇죠? 혼의 사람이 되었지만 natural man, carnal man이 되었지만 예수님께서는 새로운 포인트, humanity, 인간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를 몸소 보여주셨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땅에서 온 건 땅에서 오고 영의 건 영의 것이고. 그러니까 이거를 우리말로 그냥 풀면 씨는 씨고 열매는 열매고. 그러나 우리는 예수님의 부활하신 몸, 열매, 천국에서 있는 몸, 그 몸으로 쭉 간다는 거예요. 천국에서. 그러면서 우리 장 목사님, 장춘원 목사님이 이렇게 썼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부활한 몸은 어떻게 다를 것인가? 첫 번째, 이것은 imperishable, 썩지 않는다. 왜? 벌써 썩었으니까. 그죠? 예, 썩었으니까. 그게 이제 호박하고 다른 거죠. 씨는 썩어서 어떻게 돼? 죽어서 호박이 됐어. 예, 근데 호박은 썩잖아. 근데 이 resurrected body는 썩지가 않아. Imperishable. 여러분, 나이 든다는 게 얼마나 힘들어요. 잊어버리고. 아, 장모님 모시고 이번에 병원도 갔더니 또 병원에서 또 어떻게나 아픈 사람 앉혀놓고 기다리게 하는지 40분 기다리게 하대. 아유, 아이고, 목사 너무 힘들다. 내가 빨리 죽어야 되는데. 아, 목사 바쁜데 이렇게 또 내가 뭐 이렇게 아침부터 이렇게 미안해 하시고 아파하시고, 아, 나도 괴로운 거예요. 아, 정말 너무 가슴 아픈 거예요. 이게 아픈다는 게, 응? 늙어간다는 게 아우, 얼마나 괴로워요. 근데 resurrected body는 imperishable, 썩지가 않아. 영원한 방부제를 탁 줘가지고 우리 어머니와 아버님이 젊었을 때 예뻤을 때 모습, 나도 몰라 20대 <laughs> 어쨌든 서로는 알아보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이게 막 glorious, 영광스러운 새로운 새 피조물이야. 보라, 옛것은 지나갔고 어떻게 모든 것이 새 것이 되었도다. 예수님이 막 제자들도 예수님을 알아봤지만 같이 가기를 두려워할 정도로 glorious, 막 빛이 서광이 막 뒤에서 막 라이트 켜가지고 이야, 이거 딱 좋네. 뒤에서 막 빛이 막 쫙 나가. 앞에서는 막 쫙, 뒤에서는 빛이 쫙. <laughs> Glorious. 우리 인간의 첫 모습은 땅으로, dirt로, 예, 흙 진흙덩이였지만 영으로 빚어져 가지고 그 폼에다가 하나님이 확 영을 넣어가지고 제가 쫙 사도 바울 탁 만나가지고 와, 사도 바울 와, 형제 열심히 했네. 나보다 더 많이 여행 다녔다며. 아, 네, 죄송합니다. 비행기를 타가지고 많이 다녔. 아, 책도 나보다 많이 써. 아, 죄송합니다. 아마존 퍼블리싱이 공짜라. 네. 서로의 그냥 주님이 주신 왕관을 막 비교하고, 나는 하도 왕관이 커서 목이 없다고 막 장난처럼 얘기하죠. Glorious body. 그리고 파워풀. 막 파워풀이 뭐 내가 주먹으로 벽을 뚫고 이런 파워풀이 아니라 나의 그 존재감, 이 resurrected body. 그래서 천사들과 막 맘먹고 막 룰하고, 그래서 천국에서 그래서 막 날아다닐까 모르죠. 나 같으면은 좀 확 날아다니면 좋겠는데, 그죠?
그래서 지금 그 wingsuit이란 거 있잖아요. 그 비행기에서 떨어져가지고 이렇게 다람쥐 같이 이렇게 쫙 해서 하는 거. 내가 제니한테 야, 저거 한번 해보자 그랬더니 자기 죽은 다음에 하라. 그래서 내가 아, 그러면 살맛이 다 살아보고 한번 죽기 전에 한번 쫙 하다 낙하산 탁 펴주고. 그리고 저는 이 패러글라이딩 같은 거. 어우, 어저께도 절벽에서 팍 뛰어내려가지고 팍 펼쳐가지고 쫙 하대요. 와, 그 쫙 뛰었는데 이게 팍 안 펼쳐지면 죽는 거죠. 오, 주여. 근데 그거랑 상관없이 막 파워풀하게 천국에서. 아, 얼마나 신나는 얘기입니까? Spiritual. 당연히 spiritual. 그죠? 땅에서 난 건 땅이요. Spirit은 spirit이요. 그래서 지금 설명을 하면서 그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렇게 엄청난 영적인 몸을 가지고 이제 태어나서 영원히 천국에서 즐길 텐데 그것을 위해서 내가 지금 holy 한 삶을 살고 있는가? Pure and holy life. 우리 장 목사님이 이렇게 도전하세요. 그렇다면 당신이 그러한 미래의 몸을 바라보면서 지금 경건하고 깨끗한 삶을 살고 있습니까? 할렐루야. 살고 싶습니다, 주님. 근데 우리 인간은 참 비교하고 저기 지금 한국인의 그 사이콜로지에 대해서 지금 공부를 하고 있는데 달라요. 집합, 집단주의와 개인주의. 저도 미국에서 50년 살면서 개인주의에 너무 익숙해서 집단주의를 이해를 못하고 욕을 하고 그랬는데 배울 점은 배워야 되고 나쁜 건 나쁜 거고, 그죠? 이것이 분별이 돼야겠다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거는 이 집단적이건 개인주의건 상관없이 내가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퓨어하고 경건한 삶을 살고 노력하는 것. 오늘 7월 6일 수요일 그렇게 여러분 사는 2022년도가 반쪽에 이제 저쪽으로 tipping point 넘어가고 있는데 남은 반쪽 해도 예수를 위해서 매일매일 영원한 부활한 몸이 되도록 삽시다. 할렐루야. 내일 뵙겠습니다. 무아.